안녕하세요. 더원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서울 4대문안 종로구에 있는 위치 좋은 소형 신축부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물건은 숭인동 대로변에 위치하면서 대지 면적이 64.8제곱미터 약 20평, 제2종 1반주거지역 대로변에 있는 나대지 물건입니다. 25m 5차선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으며 6호선 창신역 도보 2분, 1호선, 6호선 더블역세권인 동묘앞역은 도보 6분 거리에 있는 자리입니다. 본 나대지 입지는 서울시가 추진하는 신속통합기획안이 확정된 숭인동 56일대 바로 옆으로 향후 2000세대 규모의 구릉지 경관을 살린 재개발이 진행될 경우 상당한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입지입니다. 두 번째는 동묘앞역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단독주택 건물로 소액으로 초역세권 입지를 확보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. 대지 면적이 79.7제곱미터 24.1평, 연면적 42.98제곱미터 13평, 제3종 1 반주거지역의 1층 목구조로 지어진 오래된 단독주택입니다. 매입 후 소형 사옥이나 사무공간으로 신축 또는 개조 시 그 가치는 상승할 것으로 사료됩니다. 또한 최근 서울시가 5월 19일부터 3년간 한시적으로 제2종 및 제3종 일반주거지역 내 소규모 건축물에 대해 용적률을 50%씩 상향됨에 따라 신축이나 증축을 검토할 때 사업성이 좋아질 것으로 기대되는 상황입니다. 두 물건 모두 4대문안 종로구 숭인동에 있는 물건으로 대로변 나대지는 매매가 12억, 더블역세권 동묘앞역에 있는 단독주택은 매매가 6억 5천만 원입니다. 자세한 문의사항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